오늘 하세나 본문은 여호수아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모리의 다섯 왕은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어 있었다. 누군가가 여호수아에게 그 다섯 왕이 막게다의 굴에 숨어 있다고 알려왔다. 여호수아가 명령을 내렸다. 큰 돌을 굴려 그 굴 어귀를 막고 그 곁에 사람을 두어서 지켜라. 너희는 지체 말고 적을 추격하여 그 후군을 치고 그들이 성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아라. 주 너희 하나님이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아주 크게 무찔러 거의 전멸시켰다. 적 가운데서 살아남은 몇몇은 요새화된 자기들의 성으로 들어갔다. 여호수아의 모든 군대는 막게다 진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무사히 돌아왔다. 그 땅에서는 어느 누구도 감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헐뜯지 못하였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명령을 내렸다. 굴입구를 열어라. 저 다섯 왕을 굴에서 끌어내어 내 앞으로 데려오너라. 그들은 명령대로 그 다섯 왕을 굴에서 끌어내어 여호수아에게로 끌고 왔다. 그 다섯 왕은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다. 그들이 이 다섯 왕을 여호수아에게 끌고 오자 여호수아가 모든 이스라엘 사람을 불러 모으고 그와 함께 전투에 나갔던 지휘관들에게 명령하였다. 가까이 와서 너희 발로 이 왕들의 목을 밟아라. 그러자 그들은 가까이 나아가서 발로 왕들의 목을 밟았다. 여호수아가 지휘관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마시오. 굳세고 용감하시오. 주님께서 당신들이 대항하여 싸우는 모든 원수에게 다 이와 같이 하실 것이오. 그런 다음에 여호수아는 그들을 쳐 죽여서 나무 다섯 그루에 매달아서 저녁 때까지 나무 위에 그대로 달아두었다. 해가 질 무렵에 여호수아가 지시하니 사람들은 나무에서 그들을 끌어내려 그들이 숨어있던 그 굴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다. 그곳은 오늘날까지 그대로 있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 성읍을 점령하고 칼로 성읍과 그 왕을 무찌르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으며 산 사람이라고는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 그는 여리고 성의 왕에게 한 것과 똑같이 막게다 성의 왕을 무찔렀다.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기브온을 공격하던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패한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패배한 다섯 족속의 왕이 도망해서 막게다의 한 굴에 숨어 있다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화친한 사실에 분개해서 단합하여 기브온을 공격한 왕들의 말로가 정말 비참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 사실을 전해들은 여호수아 앞에 다섯 왕은 끌려 나오게 되었고 결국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기브온을 치기 위해서 다섯 족속의 왕들이 연합하게 된 것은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의 머리에서 나왔습니다. 여리고와 아이를 점령한 이스라엘과 기브온이 화친을 맺었다는 소식을 듣자 기브온과 멀지 않은 지역의 예루살렘 왕은 위기를 느낄 수밖에 없었고 변절한 기브온을 징계하기 위해 그리고 제이의 기브온 족속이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본보기를 보이려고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남방 팔레스타인 왕들 중에서 가장 막강한 권력을 가진 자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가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고 주변국들이 그와 연합하여 전쟁을 불사한다고 해도 그들의 모임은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이들의 결국을 보면서 시편 일 편이 떠올랐습니다. 시편 일 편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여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아무리 그들이 군사를 결집하고 뜻을 모아도 그들의 모든 꾀와 시도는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도 인정하시지도 않는 악인들의 모임은 심판을 견디지 못할 것이고 그들은 반드시 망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마치 이 시편 일 편이 꼭 이 아모리 왕들의 모임의 패망을 염두에 두고 쓴 것만 같습니다. 반면에 여호와가 인정하시는 의인들의 길은 어떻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악인들의 꾀와 자리에 함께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묵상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이와 같은 말씀을 여호수아가 하나님으로부터 동일하게 전해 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시대를 막론하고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 복 있는 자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의인의 길, 평탄한 길을 걷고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복 있는 사람의 삶의 자세는 다른 어떤 것도 아닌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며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그랬기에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모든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종하며 전쟁에 임하는 여호수아는 여리고와 아이성을 무너뜨린 뒤에 이제 아모리 오 개 족속 연합국에게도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하는 일마다 열매 맺는 복 있는 사람이 되는 원칙은 여호수아 때나 다윗 때나 지금이나 달라지지 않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도 세상의 방법을 따르는 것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지켜서 행하는, 어찌 보면 가장 단순하지만 하지만 가장 강력한 방법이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여호수아의 두 가지 탁월한 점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여호수아는 상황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다섯 나라 왕이 연합하여 공격해온다 할지라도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사실 지금까지 아이와 여리고와의 전투는 성읍 단위의 소규모 전투였지만 기브온 전투는 가나안 남부 연합 세력과의 대규모 일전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신다고 하셨기에 그 말씀만 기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목할 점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말씀을 순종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백성들에게도 그 말씀을 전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십오 절에 백성들에게 끌려 나온 왕들의 목을 밟게 하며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라고 말하였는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라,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하라, 이 말씀 기억나지 않으십니까? 여호수아 일 장부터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리더가 되면서부터 하나님이 계속해서 주지시키신 말씀 아닙니까? 그 말씀대로 마음을 지키고 또 도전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된 여호수아에겐 더 이상 두려움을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한 이 여호수아는 이제 백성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신을 살리신 말씀, 내가 순종하고 경험한 그 능력의 말씀을 이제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또 따르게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보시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셔서 여호수아처럼 그리고 그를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말씀만 기억하고 의지하고 말씀만 묵상하고 순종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그 선하신 인도하심을 경험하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푸른 나눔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직원들이 영육간에 강건하고 푸른 나눔 사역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잘 흘러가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하시죠. 함께 하시죠.